달고 뒤돌아섭니다. 돌아서면서 네, 라인 나갔습니다.
담당하다 보니까 파레호를 묶으면 발렌시아의 볼 순환이 어느 정도 멈춘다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캐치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이강인 돌아섭니다. 이강인 일단은 안정적으로 뿌려줬습니다. 제쳐냈고 두 명을 제쳐냈습니다.
아, 좋아요.
왼쪽 측면 뿌려줍니다.
측면 전개.
살짝 풀어주는 이강인. 이강인 돌아섭니다. 패스할 타이밍을 놓쳤고요. 일단은 가운데로 빼줬습니다. 전진 패스. 다시 한번 콘도그비아. 왼쪽 측면 갑니다. 이강인 왼쪽 뚫려 있고요.
자, 올라가야죠.
이강인의 크로스! 굴절됐고 슛!
자, 있어요. 그대로!
골! 막시 고메스!
골! 원더골!
멋진 bicycle kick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사실 이 공이 위쪽으로 떴을 때 bicycle kick 왠지 느낌 왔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골의 시발점 이강인 선수가 또 대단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기점 역할을 했습니다. 스코어는 1대1이 됐고요. 막시 고메스의 시즌 두 번째 골입니다. 된 코너킥 이강인 빼줬습니다.
아, 좋은데요.
다니 파레오 크로스 높이 슛!
저 헤더 골!
골!
막시 고메스!
막시 고메스! 발렌시아 역전에 성공합니다.
발렌시아가 막시 고메스를 영입하면서 기대했었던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번의 이강인의 기점이었습니다.
오늘 2기점 달성했습니다. 이강인 선수.
네. 코너킥에서 연결된 이강인의 패스 그리고 다니 파레오의 크로스였고요. 막시 고메스의 득점입니다.
네, 이강인 선수도 잘했고 무엇보다 앞선 이 동점골 장면 그리고 지금의 역전골 장면에서의 파레호 선수의 존재감은 대단하네요.
네. 순식간에 스코어는 바뀌었습니다. 스코어 2대1입니다. 다미안 수아레스 굴절됐고요. 이강인 돌아서면서 공소유합니다. 이강인 네, 반칙까지 이끌어냈습니다.
네, 확실히 자신감이 올랐습니다.
네,
더군다나 저런 탈압박 그리고 볼을 지켜내는 능력은 또 이강인 선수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죠.
오늘 경기에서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드리고 뚫고 들어갑니다. 로드리고 크로스 낮게 슛! 이강인!
들어갔어요! 이강인!
이강인 데뷔골입니다! 라리가 데뷔전 데뷔골! 이강인 선수입니다.
차범근부터 시작돼서 박지성이 꽃피우고 그리고 손흥민이 만개시킨 한국의 해외리그 역사, 이 득점의 역사에 이강인 역시도 이름을 남깁니다.
네! 대단합니다. 2001년생의 이강인 선수가 라리가 데뷔골을 터뜨립니다.
정말 이 중계하는 저희도 소름이 돋네요.
말도 안 됩니다. 자, 이강인 선수가 선발 데뷔전이었는데
자, 여기서 로드리고가 순간적인 feinting 움직임으로 상대 측면 수비 허물었고 이강인 선수 off the ball 움직임 기가 막혔습니다.
네! 대시합니다. 찍어찹니다. 다니 파레오.
넘어졌습니다. 반칙을 이끌어내는 다니 파레오. 선수들 간의 충돌 상황도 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곱게 진행되어 이강인 선수도 말리고 있고요. 역시 막내형 답습니다.
네. 이강인 선수는 사실 뭐 이제 스페인어권 선수들과의 언어 이 의사소통적인 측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예. 제이슨 직접 들어갔는데 이강인이 뺏어냈습니다. 전진 패스 이강인 돌아서면서 왼쪽 측면 뿌려줍니다. 다시 달려가고 있는데요. 중앙을 선택했는데 받지 못했습니다.
했었는데요.
예. 자, 공격진의 변화를 주고 있는 발렌시아입니다. 헤타페고요. 이강인 선수가 뚫고 지나가는 시점에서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오늘 원샷 많이 잡히고 있는 이강인.
네, 코헤아 선수도 오늘 경기 시작할 때는 다소 아무래도 이제 뭐 리그 데뷔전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는 좀 부담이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자, 지금 반대 크게 벌렸죠.
네. 네, 반대편 이강인이 있습니다.
이강인입니다.
정확한 터치입니다. 이강인, 네, 뚫고 들어 슛, 크로스!
좋은데요.
지금은 약간 높았습니다.
아, 근데 선택과 시야는 정말 좋았습니다.
네. 들어오는 로드리고 선수를 바라봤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정말 같은 팀도 속인 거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볼 퍼스트 터치 발 앞에 기가 막히게.